네, 이번에는 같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이 번 보면 물 묻은 손으로 전기 제품을 만진다. 네, 안 되는 행동입니다. 자, 위험한 행동이죠. 다른 보기를 볼게요. 전선을 가지고 장난치지 않는다. 네, 알맞은 내용이고, 깜빡거리는 형광등을 만지지 않는다. 네, 알맞은 내용이고, 플러그를 뽑을 때에는 전선을 잡아당기지 않는다. 네, 이것도 옳은 말이고, 전열기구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플러그를 뽑는다. 이것도 알맞은 말이죠. 자, 그 다음 문제. 다음 중 전기를 절약하는 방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콘센트 한 개에 플러그 여러 개를 한꺼번에 꽂아서 사용한다. 아, 네. 이거 전기를 절약하는 방법이 아니라 이거 참, 네, 위험한 방법입, 위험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른 보기를 볼게요. 사용하지 않는 전등을 끈다. 네, 전기를 절약하는 방법. 그리고 에어컨을 켤 때는 문을 닫는다. 이거는 작년처럼 코로나 상황이 아닐 때 전기를 절약하는 방법. 그리고 컴퓨터나 텔레비전 사용 시간을 줄인다. 네, 전기 절약할 수 있죠. 에너지 지킴이를 선정해 사용하지 않는 전기 제품을 끈다. 네, 이것도 전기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자, 그 다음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거나 절약하려고 사용하는 제품이 아닌 것은, 자, 삼 번 백열 전구는 에너지
손실이 큰 전기 제품이에요. 그래서 백열 전구보다는 발광 다이오드를 사용해야 전기를 절약할 수가 있답니다. 자, 이번엔 실험관찰 십이 쪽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집이나 학교에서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고 절약하는 방법. 자, 먼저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으로는 자, 전선으로 장난치지 않기, 그리고 깜빡거리는 형광등은 이제, 어, 만지지 않기, 그리고 물 묻은 손으로 전기제품 만지지 않기, 플러그를 뽑을 때에는 전선을 잡아당기지 않기. 자, 그 다음에 사용하지 않는 전열기구는 플러그를 이제 뽑아놓기, 그리고 콘센트 한 개에 플러그 여러 개를 한꺼번에 꽂아서 사용하지 않기. 자, 전기를 절약하는 방법 보겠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전등은 네, 끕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켤 때에는 문을 닫습니다. 네, 이건 코로나 상황 아닐 때, 네, 평상시, 뭐, 평상시에. 그리고 이제 컴퓨터나 텔레비전을 사용하는 시간을 줄인다. 그 다음 에너지 지킴이를 선정해 사용하지 않는 전기 제품을 끈다. 그 다음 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거나 절약하려고 사용하는 제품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원하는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시간 조절 콘센트, 그리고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감지등. 네, 사람이 들어오면 켜주고 사람이 이제 나가면 꺼지고. 자, 그 다음에 일반 전구보다 전기를 절약할 수 있는 발광 다이오드 등, 그리고 감전사고를 예방하는 콘센트 덮개, 누전사고를 예방하는 과전류 차단 장치 등이 있습니다.